선물이잖아. 그건 내가 정말로 소풍을 정말로 먹고 싶었던 거란 말이야.
그럼 엄마한테 내일 사달라고 하면 되지. 엄마가 사줄 건데.
그래서 나는 그렇게 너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많이 참을 수는 없다고.
참으면 되지. 내일 큰 거 한 개 그거 다 사줄 건데. 니 혼자 먹게 그거 다 사줄 건데. 그거 먹고 싶다 하면. 응?
그래서 오늘 내가 진짜로 먹고 싶은 건데 조금만 참지. 그렇게 많이 찾아보고 손 대고 계속 안 먹을 수는 없잖아. 내가 정말 먹고 싶었던 건데. 어? 엄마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잖아. 나처럼 엄마, 그건 엄마 생각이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고. 엄마 말이 맞아, 내 말이 맞아. 어?
그건 잘 모르겠는데.
어? 말을 해봐.
그거 잘 모르겠어, 나는.
내가 확실히 얘기를 했잖아. 어?
누가 맞다고는 할 수 없지. 서로 양보하는 사람이 맞는 거지.
분명히 내 말이 맞아.
왜?
그렇게 많이 참고 나중에, 아주 나중에 먹을 수는 없잖아. 빨리 먹고 싶은데.
참을 수도 있어야지. 먹고 싶다고 어떻게 지 먹고 싶은 걸 다 먹어.
어? 내가 진짜 먹고 싶은 건데 언니가 10번 먹고 주면은 조금밖에 없어서 잘 안 나오잖아.
엄마가, 아니, 언니가 한 번 먹고 줄라 그랬지. 한 번 먹고 또 니 주고, 니도 한 번 먹고 또 언니 주고.
조금 조금씩 먹어야지. 난 조금 먹고 언니 준 건데. 언니는 내보다 더 많이 마시려고 욕심도 부리고. 어. 그래서 나는 그냥 김밥을 두 개 더 먹으려고 했는데 언니는 자기 더 많이 먹으려고 김밥 두 개 하나 뺏어가고.
김밥도 해준다 했잖아. 자꾸 그렇게 싸우면 안 해줄 거야.
야.